완도와 더불어 함께하는 완도 주사랑교회.
오늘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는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베드로와
시글락과 벧말가못과 하살수사와
벧르바옷과 아산이니 열세 성읍이요 또 그
또 아인과 림몬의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그 마을들이며
또 네겝의 마랄라 곧 다발랄까지 이 성읍들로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므온의 자손이 각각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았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베셋을 만나 욕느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릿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 뜨는 쪽을 향하여 스리드의 골짜기에 이르고 나아가서 사르헤벨에 올라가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헤벨을 지나 엣가신에 이르고 네아에 연결된 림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나할랄에 이르고 잇다의 골짜기에 이르러
또 갓닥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이스라엘과 그스론과
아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빌과 기발과 에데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다핫다와 벧세메스이며
그 성읍은 가사와 사르몬과 벨세의 그 산저안의 모든 거리들 다섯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잇사갈 자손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더하여지기를 소망합니다. 찬양 사역자 강명식의 찬양 승리에는 이런 가사가 있다고 합니다. 승리가 무엇인 줄 아는가? 더 좋고 편한 가능성의 유혹을 절연히 잘라버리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바로 승리라네. 분명히 세상이 말하는 승리와는 조금 다릅니다. 세상이 말하는 승리는 크고 화려한 결과를 얻는 것, 더 많은 것을 차지하는 걸 말합니다. 하지만 이 찬양의 가사에서는 다릅니다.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이것이 승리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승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내가 조금 더 편해지는 것, 내가 더 많은 것을 얻게 되는 것, 이런 유혹들을 잘라내고 오직 하나님만 따라가는 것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십구 장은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마지막 장면입니다. 겉으로만 본다면 단순히 땅의 경계를 기록한 것 같지만 오늘 말씀 속에는 진짜 승리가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마지막 장면에 담겨진 진짜 승리에 대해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승리는 움켜쥐는 데 있지 않고 나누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첫 장면은 시므온 지파가 제비를 뽑아 기업을 받는 장면입니다. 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아멘. 시므온 지파는 열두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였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을 보면 시므온 지파의 수는 다른 지파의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지파는 유다 지파가 자-, 받은 기업 안에서 분깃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았음이었더라. 아멘. 유다 지파는 자신들이 가진 넉넉한 땅을 시므온 지파와 나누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유다 지파가 지금 받은 이 땅들은 자신들이 점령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분깃이 많은 것이었어요. 갈렙이 유다 지파였습니다.
유다 지파의 기업은 므낫세 지파처럼 처음부터 분배를 받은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힘과 믿음으로 분배를 받았던 겁니다. 그럼에도 이들은 자신들이 받은 땅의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누라고 하시니까 그 뜻에 순종해서 기꺼이 나누어 준 겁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이건 분명히 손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이 나눔을 통해 공동체 전체를 살리셨습니다. 만약에 유다 지파가 내가 점령한 땅이다, 그러니 내 것이다, 이렇게 소유권을 주장했다면 유다 지파는 분명히 더 많은 땅을 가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유다 지파가 더 풍족해지는 것도 아니었을 겁니다. 이미 자기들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음으로 성경에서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으니까요. 내가 가진 것을 더 움켜쥔다고 한들 그것이 더 많은 의미를 가지지는 못하는 겁니다. 하지만 유다 지파가 땅을 나누어 주었을 때 우리는 이 나눔을 통해 시므온 지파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진짜 승리는 움켜쥐는 데 있지 않고 나누는 데에 있습니다. 큰 교회가 작은 교회를 돕고 넉넉한 성도가 어려운 성도들을 도와줄 때 그 안에서 하나님의 승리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내 손에 든 것을 나눌 때, 그리고 다른 이들에게 내 것을 조금 더 줄 수 있을 때 거기에 생명이 피어납니다. 그리고 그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승리가 나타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내 것을 움켜쥐기보다는 공동체를 살리는 나눔으로 승리를 얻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두 번째입니다. 진짜 승리는 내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살아가는 삶입니다. 시므온 지파의 기업은 유다 지파의 기업 가운데서 주어졌습니다. 유다 지파의 도움 없이는 기업을 얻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세상의 눈으로 본다면 패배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적시, 적절하게 도움의 손길, 손길을 받는 것이 이어진다 하더라도 그 상황이 슬픔으로 여겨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것도 승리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시므온 지파의 기업은 분명히 유다 지파의 기업 가운데서 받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보자면 이 기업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패배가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도움은 사람과 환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기 때문입니다. 삶 속에서 적절한 때에 적절하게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면 그것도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라는 것을 늘 마음에 품고 감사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내 능력이 부족해서 내가 가진 것이 없어서 눈물로 도움을 구할 때에도 그것을 슬픔이나 실패로 받아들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에 누군가의 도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인 줄을 믿고 감사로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진짜 승리는 크기나 화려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리에서 사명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시므온 지파에 이어서 스불론 지파와 잇사갈 지파에도 기업을 나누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 절을 함께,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릿까지이며. 아멘. 스불론 자손은 십 절에서 십육 절에 이르기까지 기업을 분배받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그 땅은 그리 크지 않았다고 합니다. 밖으로 뻗어나가기 어려운 작은 내륙, 이게 스불론 지파가 받은 기업의 전부였습니다. 잇사갈 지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넷째로 잇사갈 곧 잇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아멘. 잇사갈 지파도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에 이르기까지 기업을 분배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땅도 큰 땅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스라엘 평야는 제법 비옥한 땅이었다고는 하지만 크기로 보았을 때는 결코 크지 않았던 것입니다. 다른 많은 지파들, 큰 땅을 받았던 지파들에 비교하면 분명히 손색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크건 작건 이 지파들이 받은 기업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받은 기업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라는 것을 생각할 때 크기나 화려함 이런 것들로 판단을 하지만 진짜 승리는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자리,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사명대로 살아가는 것, 이게 진짜 승리인 것입니다. 작은 직분, 작은 자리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를 지키고 직분과 사명을 충성으로 다 해내는 것, 이것이 참 승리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다 보면 더 높은 자리, 더 많은 능력, 더 많이 내보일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승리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서 있는 자리, 내가 맡은 직분, 내가 가진 것, 이런 것들을 비교하면서 점점 더 세속적인 가치로 빠져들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승리는 주님께서 나에게 맡긴 그 자리에서 주님의 뜻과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사는 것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주신 직분, 주신 사명을 충성으로 감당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 십구 장은 우리에게 진짜 승리가 무엇이냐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승리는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풍성한 것을 움켜쥐지 않고 누군가와 나눌 때 그곳에 하나님의 승리가 임합니다. 또 승리는 작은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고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맡기신 자리에서 충성하는 것, 이게 바로 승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승리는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도움을 주고 받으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세상의 승리, <laughs> 세상은 <clears throat> 승리를 크기로, 크기와 얼마나 많은가로, 많은가로 말을 하고 있지만 성경은 순종과 나눔, 감사와 의존으로 승리를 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도 주님께서 주신 자리에서 서로 나누고 감사하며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주님의 평안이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진짜 승리를 맛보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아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승리로 인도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내 손에 쥔 것을 움키지 않게 하시고 나에게 주신 것을 통해 함께 생명을 얻는 승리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진 것과 능력이 부족하여 도움을 구할 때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승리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세우신 그 자리, 주신 그 직분 속에서 충성으로 감당하며 승리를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음을 모아 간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약함으로 고통을 받는 형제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마음의 상처로 눈물을 짓고 있는 자매들을 위해 우리가 마음을 모읍니다. 주님께서는 치유하시고 위로하시는 주님이신 줄을 믿사오니 주께서 함께하시며 그들을 다시 세워주시옵소서. 주님의 백성들이 다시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영과 육의 강건함을 더하시고 주님께서 주관하시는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간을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